만약 당신이 이십 년 전에 이 비밀을 알았다면 지금 당신의 통장에는 삼억 원이라는 숫자가 찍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은행 적금만이 유일한 정답이라 믿었다면 그 금액은 절반 수준인 일억 육천만 원에 불과했겠죠. 일억 사천만 원의 차이. 누군가에게는 집 한 채의 계약금이거나 십 년의 조기 은퇴를 결정짓는 이 거대한 격차를 왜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을까요? 금융기관은 당신이 이 진실을 깨닫는 것을 두려워하며 학교는 자본의 생리를 가르칠 의지가 없습니다. 번영의 나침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당신의 경제적 미래를 영구적으로 바꿀 심층적인 통찰을 공유하려 합니다. 이 분석을 끝까지 따라오신다면 단순히 돈을 저축하는 차원을 넘어 자본주의의 정수인 부의 시스템 위에 올라타는 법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구십구 퍼센트의 투자자가 반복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피하고 상위 일 퍼센트의 자산가들이 조용히 실행해온 전략을 당신의 것으로 만드십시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경제적 자유를 향한 첫 번째 실행입니다. 일부 개별 주식의 함정, 왜 구십구 퍼센트가 아닌 S&P 오백인가? 우리는 왜 주식 시장에 발을 들이면서도 번번이 좌절하는 것일까요? 금융감독원의 통계에 따르면 개별 주식 투자자 중 수익을 내는 사람은 단 이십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열 명 중 일곱 명은 시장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소중한 자산을 잃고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당신이 식당을 창업하려는데 주변 식당 열 곳 중 일곱 곳이 망한다는 데이터를 보았다면 선뜻 도전하시겠습니까? 하지만 유독 주식 시장에서만큼은 나는 다를 것이라는 근거 없는 자신감에 매몰되곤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개별 종목 투자가 가진 잔혹한 함정입니다. 이러한 리스크를 혁명적으로 해결한 도구가 바로 ETF, 즉 상장 지수 펀드입니다. 개념은 단순하지만 그 위력은 파괴적입니다. 과일 가게를 운영할 때 사과 한 품목에만 모든 자본을 투입한다면 사과 작황이 나빠지는 순간 사업은 파산에 이릅니다. 하지만 사과, 배, 포도, 바나나 등 백 가지 과일을 조금씩 골고루 갖춰놓는다면 어떨까요? 특정 과일의 가격이 폭락하더라도 다른 과일의 수요가 이를 뒷받침하며 전체 매출을 방어해줍니다. S&P 500 이티에프는 바로 이 원리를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오백 개 기업에 적용한 것입니다. S&P 오백은 미국 시장을 대표하는 오백 개의 초일류 기업을 한 바구니에 담은 지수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와 같은 거대 기술주부터 코카콜라, 존슨앤드존슨 같은 전통의 강자까지 포함되어 있죠.
지난 이십 년 동안 이 지수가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한 해는 단 네 번뿐이었습니다. 즉, 투자자가 승리할 확률이 팔십 퍼센트 달러에 달한다는 통계적 증거입니다. 일반적인 은행 적금이 연 삼 퍼센트 달러 내외의 확정금리를 제공할 때 S&P 오백은 연평균 약 십이 퍼센트 달러라는 압도적인 수익률을 기록해왔습니다. 천 달러만 원을 예치했을 때 일 년 후 이자가 삼십 달러만 원인 것과 백이십 달러만 원인 것의 차이, 이 네 배의 격차가 이십 년이라는 시간과 결합하면 앞서 언급한 일억 사천만 원의 거대한 자산 격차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더 깊은 본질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S&P 오백 지수는 이십오 점 영이 퍼센트라는 경이적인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실제 개인 투자자들의 평균 수익률은 십육 점 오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지수는 폭등했는데 왜 투자자들은 팔 점 사팔 퍼센트포인트나 뒤처진 결과를 받아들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인간의 본능, 손실 회피 편향 때문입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대니얼 카너먼은 인간이 백 달러만 원을 벌었을 때의 기쁨보다 백 달러만 원을 잃었을 때의 고통을 두 배 이상 크게 느낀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주가가 십 달러 심 이십 퍼센트인데 조정받을 때 우리의 뇌는 이를 단순한 가격 변동이 아닌 생존에 대한 위협으로 인식합니다. 이성적으로는 저가 매수의 기회임을 알면서도 심리적 공포를 이기지 못하고 가장 낮은 가격에서 손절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장이 다시 반등하여 전고점을 돌파할 때쯤 뒤늦은 탐욕에 사로잡혀 가장 비싼 가격에 다시 진입하죠. 이천이십이 년 메타의 주가가 반토막 났을 때 개별 종목 투자자들은 패닉에 빠졌지만 S&P 오백 투자자들은 엔비디아와 같은 다른 기업의 성장이 메타의 손실을 상쇄해 주었기에 시장에 머물 수 있었습니다. 결국 S&P 오백 ETF 투자의 핵심은 단순히 종목을 분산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투자자의 감정 리스크를 분산하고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개별 기업의 악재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본주의가 우상향할 것이라는 거시적인 믿음을 유지하게 해주는 가장 강력한 안전장치인 셈입니다. 당신이 부자 마인드셋을 갖춘 현명한 투자자라면 이제 확률 낮은 도박에서 벗어나 검증된 시스템의 힘을 빌려야 할 때입니다. 이 부 자본주의의 정수, 워런 버핏과 거대 자본이 미국에 몰리는 이유. 우리는 왜 수많은 투자처 중에서도 유독 미국 그리고 S&P 오백에 주목해야 하는 것일까요?
단순히 과거 수익률이 좋았기 때문이라는 표면적인 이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 이면에는 자본주의의 생존 원리와 전 세계 부의 흐름을 결정짓는 거대한 메커니즘이 숨어 있습니다. S&P 오백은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끊임없이 스스로를 정화하고 성장시키는 살아있는 유기체와 같습니다. 매 분기마다 S&P 지수위원회는 엄격한 기준을 통해 기업들을 심사합니다. 시가총액은 물론이고 유동성과 최근 사 분기 연속 흑자 여부까지 꼼꼼히 따지죠. 이 과정을 통해 성과가 부진하거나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는 기업은 가차없이 퇴출당하고 그 자리를 혁신적인 에너지를 가진 신생 기업들이 채웁니다. 우리가 잠든 사이에도 세계 최고의 금융 전문가들이 우리를 대신해 가장 강력한 오백 개의 포트폴리오를 실시간으로 관리해주고 있는 셈입니다. 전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투자자로 칭송받는 워런 버핏의 사례는 이 지수가 가진 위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의 유언장에 사후 재산의 구십 퍼센트 달러를 S&P 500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라고 명시했습니다. 평생 개별 종목의 내재 가치를 분석하여 부를 쌓은 거장이 왜 가족들에게는 지수 투자를 권했을까요? 이는 시장의 일시적인 변동성을 맞추려는 시도는 도박에 가깝지만 인류의 진보와 자본주의의 확장에 베팅하는 것은 가장 확실한 승률을 보장한다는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개별 기업은 경영진의 실수나 예기치 못한 사고로 몰락할 수 있지만 미국을 대표하는 오백 개 기업이 동시에 무너지는 것은 자본주의 시스템 자체가 붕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S&P 500 투자는 미국이라는 국가의 패권과 자본주의의 생존 그 자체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논리는 개인을 넘어 국가적 차원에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 노후를 책임지는 국민연금의 행보를 보십시오. 대한민국 최고의 엘리트 운용역들이 모인 국민연금은 이미 S&P 500 관련 자산에 사십조 원이 넘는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저출산과 고령화로 인해 기금 고갈 우려가 커지는 상황에서 국민연금이 선택한 유일한 돌파구는 결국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이고 투명한 미국 자본시장이었습니다. 국내 시장의 한계를 넘어 전 세계 부의 원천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은 선택이 아닌 생존을 위한 필수 전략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현재 우리는 인공지능 에이아이과 로봇공학이 이끄는 사 차 산업혁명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이 혁명의 주도권을 쥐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과 같은 빅테크 기업들은 모두 S&P 오백의 최상단에 포진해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미국 내수 기업이 아닙니다. S&P 500 기업 전체 매출의 사십 퍼센트 달러 이상은 미국 영토 밖에서 발생합니다.
당신이 서울이나 도쿄, 런던에서 스타벅스 커피를 마시고 아이폰을 사용하며 비자카드로 결제할 때마다 S&P 오백 지수의 가치는 상승합니다. 즉, 이 지수에 투자한다는 것은 특정 국가에 국한되지 않고 지구 전체의 경제 성장 과실을 나누어 갖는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달러라는 기축통화의 패권을 등에 업고 전 세계의 부를 빨아들이는 블랙홀. 그것이 바로 S&P 오백의 본질입니다. 자본주의 역사는 위기의 연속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의 살인적인 인플레이션, 이천 년의 닷컴 버블, 이천팔 년의 리먼 브라더스 사태, 그리고 이천이십 년의 유례없는 팬데믹까지 위기가 닥칠 때마다 비관론자들은 자본주의의 종말을 예고하며 시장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모든 하락장은 결국 더 큰 상승을 위한 도약대였을 뿐입니다. S&P 오백은 지난 백여 년간 연평균 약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인플레이션을 압도해 왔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 우상향의 열차에 올라타지 않는다면 당신의 자산은 가만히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매년 그 가치가 증발하게 됩니다. 현금은 안전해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구매력을 상실하는 가장 위험한 자산입니다. 결국 스마트머니가 끊임없이 S&P 오백으로 유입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것은 불확실한 미래를 가장 확실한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복잡한 차트를 분석하고 밤잠을 설치며 해외 뉴스를 챙겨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파도에 몸을 맡기고 시간이 흐르기를 기다리는 인내심만 있다면 부의 축적은 자연스러운 결과로 따라옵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이 시장의 소음 속에서도 평온함을 유지하며 자산을 불려나가는 비결입니다. 이제 당신도 이 견고한 부의 시스템에 합류하여 시간이 당신의 편이 되게 만드십시오. 삼 부 실전 절세 전략, 아이스와 연금저축으로 세금 폭탄 피하기. S&P 오백이 부의 증식을 위한 최적의 도구라는 사실을 명확히 이해했다면 이제 우리는 가장 현실적이고도 치명적인 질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어디서 어떻게 사야 내 주머니에 가장 많은 현금이 남는가입니다. 단순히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을 샀다고 해서 모든 과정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어떤 계좌를 선택하고 어떤 운용 방식을 취하느냐에 따라 이십 년 후 당신이 실제로 인출하게 될 금액은 수억 원 단위의 격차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실행의 디테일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장기 수익률은 시장의 영역이지만 세금과 수수료라는 비가시적 지출은 전적으로 당신의 설계와 선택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는 미국 시장에 직접 상장된 이티에프와 한국 거래소에 상장된 ETF 사이의 선택지를 정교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많은 이들이 막연한 선망으로 미국 직구와 브이오오, 에스피엘지를 고집하지만 이는 한국 거주 투자자에게는 때로 독이 든 성배가 될 수 있습니다. 수수료 측면에서 에스피와이의 운용 보수는 영 점 영구 퍼센트이며 브이오오와 아이브이브이는 영 점 영 퍼센트, 에스피엘지는 영 점 영 퍼센트 수준으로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숨겨진 비용인 환전 스프레드와 해외 주식 거래 수수료를 더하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환전 시 발생하는 영 점 이 퍼센트의 비용은 진입 시점부터 수익률을 깎아먹습니다. 일억 원을 투자할 때 시작부터 수십만 원의 기회비용을 지불하고 들어가는 셈입니다. 반면 국내 상장 이티에프는 원화로 즉시 거래되기에 이러한 초기 마찰 비용이 사실상 제로에 가깝습니다. 더욱 잔혹한 차이는 세금의 영역에서 발생합니다. 해외 직구 계좌로 미국 이티에프를 매수할 경우 연간 매매 차익 중 이백오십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에 대해 이십이 퍼센트 더의 양도소득세를 매년 납부해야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치명적인지 이천이십육 년 현재의 관점에서 다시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오천만 원을 삼십 년 동안 연 십 퍼센트 수익률로 굴린다고 가정할 때 세금 방어 기제가 있는 계좌에서는 약 팔억 칠천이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하지만 매년 이십이 퍼센트 의 세금을 떼이는 일반 해외 직구 계좌에서는 실제 복리 수익률이 칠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추락하며 최종 자산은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 머뭅니다. 똑같은 기간, 똑같은 상품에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좌의 차이만으로 서울 아파트 한 채 가격에 육박하는 사억 원이라는 거대한 자산이 허공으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아마추어 투자자가 수익률 차트에만 매몰될 때 상위 일 퍼센트의 현명한 자산가들은 이 세금의 복리가 만드는 자산 파괴력을 먼저 계산하고 차단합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개인 종합 계좌, 사와 연금저축펀드라는 한국 투자자만을 위한 강력한 법적 방패를 반드시 활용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더욱 강력해진 ISA 혜택에 주목하십시오. 일반형은 오백만 원, 서민형은 천만 원까지 수익에 대해 완전 비과세가 적용됩니다. 비과세 한도를 초과하는 수익에 대해서도 일반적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아닌 구 점 구 퍼센트의 저율 분리과세 혜택을 줍니다. 국내 상장된 타이거 미국 S&P 오백이나 코덱스 미국 S&P 오백 같은 이티에프를 이 계좌에서 운용한다면 당신은 미국 직구 시 지불해야 하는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을 완벽하게 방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에스에이의 핵심은 손익통산에 있습니다. A 종목에서 수익이 나고 B 종목에서 손실이 났을 때 이를 합쳐 순이익에 대해서만 과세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절세 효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또한 연금저축펀드의 과세 이연 효과는 마법과도 같은 부의 가속기를 제공합니다.
연금 계좌 내부에서 발생하는 모든 매매 차익과 배당금에 대해서는 지금 당장 세금을 징수하지 않습니다. 원래 세금으로 국가에 냈어야 할 돈이 내 계좌에 그대로 남아 이십 년 동안 다시 십 퍼센트 달러씩 수익을 내는 돈의 눈덩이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십오 세 이후 연금을 수령할 때 삼 점 오 점 오 퍼센트라는 극히 낮은 세율로만 정산하면 됩니다. 이 시스템적 우위를 점하는 것이 평범한 저축가와 진정한 자본가의 운명을 가르는 결정적 변수가 됩니다. 환율 역시 이천이십육 년 현재 가장 주의 깊게 살펴야 할 것이 경제적 리스크입니다. 현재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육십 원을 넘나들며 역사적 고점 부근에 머물러 있는 상황에서 달러를 직접 매수해 미국 주식을 사는 것은 매우 위험한 환투기적 요소가 포함됩니다. 향후 한미 금리 차이가 정상화되거나 글로벌 경기 사이클이 변동하여 환율이 천이백 원대로 회귀한다면 S&P 오백 지수 자체가 십오 퍼센트 달러 올라도 원화 환산 수익률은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국내 상장된 미국 S&P 오백 이티에프는 환전 수수료 없이 원화 가치로 미국 주식의 성과를 추종하며 환노출형 상품을 통해 달러 강세 시에는 환차익을 자동으로 챙기고 환율 하락 시에는 손실을 방어할 수 있는 유연한 전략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밤을 새우며 미국 시장을 감시하는 소모적인 노동 없이 낮 시간 우리 시장에서 편하게 거래하며 심리적 평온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은 장기 투자 성공의 핵심적인 무형 자산입니다. 마지막으로 성장과 현금 흐름의 완벽한 조화를 위해 에스씨에이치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의 포트폴리오 결합을 고려해야 합니다. S&P 오백이 강력한 자산 증식의 엔진이라면 에스씨에이치디는 안정적인 운용을 돕는 연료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의 경제 전망이 불투명할수록 배당을 지속적으로 늘려주는 기업들의 방어력이 돋보이게 됩니다. 자산 형성기인 삼 사십 세대는 S&P 오백의 팔십 퍼센트 달러 이상을 투자해 자산의 덩어리를 키우는 데 집중하고 은퇴가 가까워질수록 배당 수익률이 높은 에스씨에이치디의 비중을 점진적으로 높여 자립적인 현금 흐름을 구축해야 합니다. 국내 상장된 미국 배당 다우존스 티알 상품을 활용하면 배당금에 대한 즉각적인 과세 없이 전액 재투자함으로써 복리 효과를 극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답은 명확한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감정에 휘둘려 남들을 따라 무작정 달러를 들고 해외 시장으로 뛰어들지 마십시오. 대신 당신의 소중한 수익을 갉아먹는 세금, 불필요한 수수료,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환율 변동성이란 보이지 않는 적들로부터 당신의 자산을 안전하게 격리하십시오.
아이에스에이와 연금저축이라는 최첨단 절세 엔진을 장착하고 국내 상장된 저비용 S&P 오백 이티에프라는 가장 견고한 함선에 올라타십시오. 복리의 과실을 온전히 수확하는 이 정교한 설계만이 당신의 경제적 자유를 향한 항해를 가장 빠르고 안전하게 완주하게 할 것입니다. 세금으로 나갈 억 단위의 돈을 당신의 은퇴 자금으로 환수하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이 분석을 통해 반드시 쟁취해야 할 진정한 승리입니다. 사 부 육 시장 전망, 빅테크 쏠림 현상과 리스크 관리법. 과거의 데이터가 우상향을 증명한다고 해서 미래의 S&P 오백이 과거와 똑같은 모습으로 흐를 것이라 단정하는 것은 위험한 오만입니다. 현명한 투자자라면 지수의 화려한 수익률 이면에 가려진 구조적 변화를 읽어낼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S&P 오백은 십 년, 이십 년 전의 지수와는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이 지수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잠재적 리스크는 바로 극단적인 집중화에 있습니다. 현재 S&P 오백 지수의 약 삼십이 퍼센트 이상을 단 일곱 개의 기업, 이른바 Magnificent Seven이라 불리는 빅테크 기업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알파벳, 아마존, 메타, 테슬라가 지수 전체의 향방을 결정짓는 구조입니다. 이는 우리가 S&P 오백이라는 분산 투자 상품에 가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거대한 기술주 섹터 펀드에 투자하고 있는 것과 다름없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집중 현상은 에이아이 혁명이라는 강력한 성장 동력을 바탕으로 정당화되고 있지만, 역사적으로 이러한 쏠림 현상 뒤에는 반드시 매서운 조정의 시기가 뒤따랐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의 니프티 피프티 장세나 이천 년의 닷컴 버블 당시에도 소수의 우량주가 시장을 지배했으나 valuation이 한계를 넘어서는 순간 시장은 잔혹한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지표로 삼아 미래를 전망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주시해야 할 지표는 금리 인하의 속도와 경착륙 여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고금리의 긴 터널을 지나 본격적인 금리 정상화 궤도에 진입하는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금리 인하는 일반적으로 주식시장의 호재로 작용하지만 만약 이것이 경기 침체를 방어하기 위한 급격한 인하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기업들의 이익 전망치가 훼손되면서 지수가 오히려 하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월 발표되는 고용지표와 소비자 물가지수를 통해 연준의 통화 정책이 연착륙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내고 있는지 집요하게 추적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에이아이 수익화의 실체입니다. 지난 몇 년간 엔비디아를 필두로 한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 상승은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감이 선반영된 측면이 큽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부터는 이들 기업이 막대한 자본을 투입해 구축한 에이아이 인프라가 실제 재무제표상의 영업이익으로 전환되는지를 시장은 엄격하게 검증할 것입니다. 만약 기대했던 생산성 혁명이 숫자로 증명되지 않는다면 현재의 높은 주가 수익 비율 정당성을 잃고 급격한 multiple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지수 전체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대응 시나리오를 구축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의 은퇴가 오 년 이내로 다가왔거나 변동성을 견디기 힘든 성향이라면 S&P 500 백 퍼센트 달러 전략은 다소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채권이나 금과 같은 안전자산과의 배분이 필수적입니다. 지수가 하락할 때 가치가 상승하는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섞어줌으로써 심리적 붕괴를 막고 장기 투자를 지속할 수 있는 동력을 확보해야 합니다. 반면 이천삼십 세대처럼 시간이 강력한 무기인 투자자라면 이러한 변동성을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는 공격적인 마인드셋이 필요합니다. 또한 지수 내에 특정 기업 쏠림이 불안하다면 S&P 500 동일 가중 이티에프를 대안으로 검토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오백 개 기업에 동일한 비중으로 투자하여 빅테크의 영향력을 줄이고 소외되었던 중소가치주들의 반등 효과를 누리는 전략입니다. 시가총액 가중 방식인 일반 S&P 오백이 비대해진 몸집 때문에 무거워질 때 동일 가중 방식은 포트폴리오의 균형을 잡아주는 훌륭한 보완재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무조건 오를 것이라는 낙관론에서 한 발짝 물러나 어떠한 파도가 와도 침몰하지 않는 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의 시장은 과거보다 더 빠르고 예측 불가능하게 움직일 것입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진실은 하나입니다. 위기의 순간마다 체력을 기른 초일류 기업들은 결국 살아남아 더 큰 부를 창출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당신의 역할은 시장의 소음 속에 흔들리며 구명보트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선택한 이 거대한 함선의 항해 능력을 믿고 목적지까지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거시경제의 변화를 예의주시하되 그것을 공포가 아닌 전략의 수정과 보완의 기회로 삼는 날카로운 통찰력을 유지하십시오. 결론, 상위 일 퍼센트의 실행력, 지금 당장 부의 궤도에 합류하십시오. 오늘 우리는 S&P 오백이라는 자본주의의 정수부터 한국 투자자라면 반드시 챙겨야 할 아이에스에이와 연금저축의 절세 마법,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이후 우리가 마주할 빅테크 집중화라는 구조적 변화까지 심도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부의 격차는 종목 선정의 천재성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세금과 비용이라는 보이지 않는 누수를 막고 시장에 끝까지 머무는 인내심에서 결정됩니다. 감정에 휘둘려 저점에서 팔고 고점에서 사는 구십구 퍼센트의 실수를 반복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자산이 복리의 마법을 타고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도록 지금 당장 스마트폰을 열고 절세 계좌의 자동 이체 버튼을 누르는 십 분의 실행력을 보여주십시오. 오늘 분석이 당신의 경제적 항해에 확고한 이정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어떤 계좌에서 S&P 오백을 모아가고 계신가요? 혹은 투자를 망설이게 하는 당신만의 고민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공유해 주시면 우리 커뮤니티가 함께 답을 찾아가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하여 부의 지혜를 나누어 주십시오. 번영의 나침반의 공유 분석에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날카로운 통찰력을 유지하시길 바라며 다음 분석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